이천이십이 년 mlb 골든글러브 후보, mlb 관중들의 떼창을 받는 세계 정상급 유격수. 오늘은 김하성의 장비를 알아볼 거야. 천구백구십오 년생 샌디에이고 파드리스 소속 김하성. 김하성은 포스팅 시스템을 통해 메이저리그로 진출한 다섯 번째 한국인 선수야. 케이비오 시절 타고난 손목 힘과 풀스윙으로 리그 기준 상위권의 파워를 자랑하며 유격수로서 삼십 홈런을 기록했어. 최근에는 mlb 데뷔 첫 멀티 홈런을 치면서 엠엘비에서도 좋은 활약을 하고 있어. 이런 김하성의 진짜 강점은 수비력이야. 케이비오 시절보다 메이저리그로 진출해서 수비력 향상으로 엄청난 수비들을 보여줘. 신체 능력이 훌륭해서 어떤 모션으로 타구를 잡아도 강력하면서도 정확한 송구를 뿌려. 김하성의 수비력은 이루수, 삼루수, 유격수 모두 메이저리그 기준으로도 세 포지션에서 모두 골든글러브를 노릴 수 있을 정도의 상위권으로 평가되고 있어. 김하성은 일본 브랜드 월드페가수스와 스폰서 계약을 맺었어. 월드 페가수스는 글러브뿐 아니라 배트와 야구화, 가방 등 야구용품을 생산하는 브랜드야. 김하성 선수 모델의 사이즈는 십일 점 팔 인치로 내야 글러브로는 다소 큰데 아마도 내야 전 포지션에 대응 가능하게 만든 것 같아. 북미산 스티어와 와규 가죽을 자신들만의 기술로 가공하여 사용했어. 엄지 끝부터 작은 손가락까지 일체형 형상으로 하여 조작성을 높였어. 그리고 웹은 넓고 그물망처럼 뚫려있어 월드 페가수스의 외야 글러브에서 주로 사용하는 웹을 사용하고 있어. 김하성의 내야 수비 형태에 맞추어 특별 제작된 듯해. 다음은 이너장갑인데 글러브웍스의 수비 이너장갑을 사용해. 내구성과 편안한 착용성이 장점이야. 내야수라 강습타구 등 빠르고 강한 공을 받을 때가 많아서 항상 볼집으로만 볼을 받을 수 없어 손바닥이 아픈 걸 방지하기 위해서 착용하는 것 같아. 다음으로 김하성의 배트는 마루치 십이 십오 메이플이야. 최상급 단풍나무를 밀도를 높이기 위한 마루치만의 기술로 가공해서 만든 배트야. 김하성은 국내에 있을 때부터 마루치 배트를 사용해오고 있어. 또 김하성은 그의 백넘버인 칠이 각인된 목걸이를 착용하고 있어. 지금까지 김하성의 장비를 알아봤어. 더 자세한 장비가 궁금하면 장비충닷컴에서 확인해줘.